앞에 있는 꽃과같은 밝은 미소로 우리 인사하실 때 인사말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교회 창립 24주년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원래 교회 창립일은 2월 13일이지만 다음 주일이 설 명절 연휴와 겹치게 되어서 생일을 한 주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나이가 몇 살이 되었을까요? 이제 24살이 되었습니다. 00년생, 저희 둘째 딸이 00년생인데 대학을 졸업하고 또한 취업을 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나이입니다. 사회활동을 막 시작하는 청년의 시기입니다. 24살을 먹은 우리 교회는 청년교회입니다. 청년교회 주담교회입니다. 또 오늘은 절기상 입춘의 절기입니다. 입춘의 절기는 24 절기 가운데 첫 번째 절기로서 겨울에 기세가 물러가고 봄이 시작되는 절기가 입춘이죠. 입춘 대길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봄을 맞이하고 봄을 마중하는 그러한 때입니다. 어제도 비가 내렸고 오늘도 내일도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비를 보면서 봄이 정말 가까이 왔음을 온몸으로 실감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 아가서 2장 역시 우리에게 봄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가서는 영어로 Song of Songs, 모든 노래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서 솔로몬 왕과 술람 여인 사이에 너무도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가 아가입니다. 아가서 2장 8절 말씀 보시면 솔로몬 왕과 사랑을 하던 술람미 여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8절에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을 보기 위해서 달려온 것이죠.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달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찾아와서 창문에서 창살 틈으로 자신을 보고 있음을 술람미 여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인을 찾아온 남자가 왜 찾아왔겠습니까? 여자에게 데이트를 요청하는 것이죠. 집에만 있지 말고 이 봄이 찾아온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자연으로 나갑시다 라고 데이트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본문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여러분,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요.
참 감미롭게 들려지는 오글거리는 말투처럼 보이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직역하면 오글거리지 않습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일어나라, 나와라 하는 말입니다. 딱딱한 말입니다. 명령문입니다. 여러분, 왜 사랑하는 연인에게 이렇게 강하게 단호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이처럼 단호하게 말하지 않으면 여인이 나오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솔로몬 왕은 연인에게 단호하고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인은 꼼짝하기 싫습니다. 밖으로 나가기가 싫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연인에게 남자는 강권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11절부터 12절 말씀 보시면 봄에 이스라엘의 대지를 노래하고 있죠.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봄이 찾아왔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겨울에 눈이 내립니다. 울산에서는 눈을 구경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기도주간에 강원도에 가보니 참 눈이 내리는 것을 실제로 보게 되었는데 겨울철에 우리나라에 눈이 내립니다. 하지만 지중해성 해양성 기후인 이스라엘은 겨울철에 비가 내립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눈이 좋나요? 비가 좋나요? 이스라엘 10월부터 4월까지 6달 동안 우기입니다. 겨울입니다. 여러분, 이 캐나다의 밴쿠버 역시 캐나다에서 아름다운 도시로서 많은 사람들이 이민 가는 그러한 도시가 밴쿠버입니다. 여름에 밴쿠버는 너무도 좋다고 합니다. 맑은 날씨입니다. 그런데 밴쿠버 역시 해양성 기후이니 겨울철 내내 비가 내려서 와이퍼에도 이끼가 낄 정도로, 그러면 이 여름에 이 아름다운 밴쿠버의 경치를 보고 온 사람들이 겨울철에 되면 우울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6달 동안 비가 내리면 마음이 심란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겨울에 내리던 비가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비는 그치고 지면에 꽃망울이 피어납니다. 새가 노래하는 봄의 징조가 보이게 됩니다. 비둘기의 소리가 들리죠? 비둘기, 이스라엘 사람에게 있어서 봄의 전령사입니다. 또 13절 말씀에 무화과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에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꽃 향기를 토한다는 표현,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우리나라의 봄의 전령사 꽃이 매화꽃, 그리고 목련꽃이라면, 그 다음에 벚꽃이라면, 이스라엘의 봄의 전령사 꽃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봄에 무화과나무에 풋 열매가 맺히게 되고 포도나무에 꽃봉오리의 향기가 가득하게 되는 것은 봄이 왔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봄의 계절, 신랑은 사랑하는 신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겨울이 되면 동물들은 어떻게 합니까? 추운 겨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겨울잠을 잡니다. 개구리, 곰, 여러 동물들이 겨울철에는 활동하지 않습니다. 겨울잠을 잡니다. 그것이 자신을 보호하기 때문에 겨울잠을 자는 것이죠. 사람도 추운 겨울 활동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곳에서 추위를 피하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겨울이 추워서 자신을 보호하고 움크리는 그러한 계절이라면 봄은 어떤 계절인가? 봄은 바로 일어나는 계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출할 때 입자가 어떤 입자일까? 들입자, 시작한다는 입자가 아니라 잎은 설입자를 쓰고 있습니다. 바로 봄이 어떤 것인지를 말하고 있죠. 봄은 서는 계절, 일어나는 계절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합니다. 일어나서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이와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14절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사랑하는 연인을 높은 바위산 틈새 은밀한 곳에 둥지를 틀고 있는 비둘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왜 숨어 있니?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목소리 나에게 듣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둥지에 숨어 있지 말고 둥지 밖으로 나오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자꾸만 나의 둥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나요? 나의 세계에 갇혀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밖으로 나가기가 싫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귀찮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어 있는 여인과 여러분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움츠러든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는 나의 사랑이다. 나의 어여쁜 자다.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봄의 기운이 찾아오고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은 아직도 한겨울이지는 않습니까? 마음이 주저앉아 있고 몸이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주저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만물이 봄을 맞이한 것처럼 여러분의 심령에도 봄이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일으켜 세우시고 여러분의 몸을 일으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의 음성을 듣고 즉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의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코로나의 영향 가운데 우리 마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 유행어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나죽 집산입니다. 나가면 어떻게 되고 죽고 집에 있으면 산다. 안전한 집에 머물러 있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학생들이 공부하였고 재택근무를 하면서 살기 위해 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심령이 외로워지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나죽 집산에서 누죽 걸산의 시기입니다. 누죽 걸산, 누우면 죽고 그리고 걸으면 산다는 뜻이죠. 이 동의보감에도 건강과 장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약으로 보하기보다 약보다도 먹는 음식이 더 낫고 먹는 음식보다 걷는 것이 더 낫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약보다 음식이 더 낫고 음식보다는 걷는 것이 건강과 장수에 낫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건강한 적당한 자극을 해야만 몸이 튼튼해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몸도 일어나 걸어야만 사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누군가와 함께 할 때 우리 영혼이 살 수 있습니다. 국민 시인 나태주 시인이 있는데요. 그 나태주 시인이 국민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이 시대의 정신을 정확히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시가 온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시대의 정신을 정확히 알고 시를 쓰고 있기에 국민 시인이 된 것입니다. 나태주 시인은 이 시대를 한마디로 점이 된 시대라고 합니다. 점이 된 시대.
과거에는 우리가 하나의 덩어리를 형성하였지만 이제 덩어리가 다 깨어져 버렸고 모든 사람들이 다 점점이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더 심해져 버린 것입니다. 과거에 먹을 것이 없어서 우리가 굶어 죽었다면 지금은 외로워서 사람들이 마음이 죽어가고 있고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점이 된 사람들은 외롭고 흔들리고 불안하고 우울하다는 것입니다. 고독하고 외롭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피곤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와 축복, 기도와 응원, 그리고 동행이라고 시인은 말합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가운데서 위로를 주는 시 가운데, 최근에 지은 시 가운데 먼 길이라고 하는 짧지만 임팩트가 있는 시가 있습니다. 점으로 깨어져 버린 외로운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위로의 시를 소개해드립니다. 함께 가자 먼 길, 너와 함께라면 멀어도 가깝고 아름답지 않아도 아름다운 길, 나도 그 길 위에서 나무가 되고 너를 위해 착한 바람이 되고 싶다. 너를 위해서 착한 바람이 되고 싶다고 시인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다 깨어져 버리고 흩어져 버리고 점이 되어버린 이 시대에 교회는 이 시대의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세상과 사람들과 함께하는 교회, 외로운 인생길에서 한 그루 나무가 되고 착한 바람 같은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창립 24주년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여러분, 2000년 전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주님은 사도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듣고 교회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일예배 때마다 사도신경 신앙을 고백하고 새벽 기도회 때마다 신앙 고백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듣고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베드로가 하였던 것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의 고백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고백. 사도신경은 이것을 확장시킨 신앙의 고백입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들으시고 이것이 반석이다. 너의 고백이 반석이다. 이 신앙의 고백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흔들어도 교회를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주님께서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주님의 교회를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가리켜서 나의 교회라고 하십니다. 소유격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24년 전 교회의 머리 주님께서 세워주셨고 지난 24년간 교회의 머리신 주님께서 교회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말씀에 또한 사도 바울은 교회를 다르게 표현합니다. 교회를 무엇으로 표현하는가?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라면 신랑은 누구인가요? 예수 그리스도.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인 것이죠. 교회의 머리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생명을 주심같이 남편들도 아내를 그처럼 사랑하라 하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몸된 교회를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십니다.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교회의 티, 교회의 주름 이런 것들이 없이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들어 가십니다. 신랑 되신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서 교회 창립 기념주를 맞이하여서 몸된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무로 인자를 보시면요, 사람 인자를 보십시오. 맞물려 있습니다.
결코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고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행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여행도요, 국내로 가느냐 해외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좋지 않은 사람과 함께하면 그 여행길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안 좋은 것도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천국이 되는 것이죠. 인생도 그렇고 여행도 그렇고 어디로 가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제 오이전도의 회원들이 단합회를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정초입니다. 또 주부들이라면 또 명절을 준비해야 될 그러한 때이지 않습니까? 어제는 날씨도 비가 왔어요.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구태여 가야 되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오이전도 회원들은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시간을 내어서 전 회원들이 참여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고 누군가와 함께 가고 싶어하는 것이 사랑의 마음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어디든지 두렵지 않게 갈 수가 있고, 주님께 나와 함께 하신다면 겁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지난주 KBS 인간극장은 형만 씨의 두 번째 외출이었는데요. 주인공은 개그맨 최형만입니다. 이 최형만 개그맨은 1987년 개그 콘서트로 데뷔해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도올 김용옥의 성대모사, 모창 등으로 인기를 끌었죠. 당시 국어 강사 서한쌤을 흉내낸 밑줄 짝, 이것이 최형만 씨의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한참 잘나가는 전성기 때 하루에 수천만을 손에 쥘 만큼 잘나가는 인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투자 실패와 사기를 당해서 4년 만에 10억 원을 잃어버리기도 하였습니다. 경제적 큰 손실을 받게 되었고, 또한 그가 병원에 가보니 뇌종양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3.8cm였습니다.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 18시간 동안의 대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머리 뒷부분을 절개해야 되는 큰 수술이었습니다. 안면 마비가 올 수 있으며 입이 삐뚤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많은 대수술이었습니다. 수술 후 무려 40일간 입원하면서 회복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세 번의 수술을 통하여 뇌 종양은 극복하였지만 왼쪽 귀 청력은 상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의 가정, 육신의 큰 병을 얻는 그 과정에서 그는 더 귀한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가 바른 인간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어머니의 소원을 따라서 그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그는 신학 공부를 하게 되어서 우리 교단에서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난 4년간 여러 가지 현실 가운데 움츠리면서 지냈다고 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그 역시 움츠리며 지냈다고 합니다. 이제 조금씩 기지개를 켜고 있는 중입니다. 죽을 것 같은 시련을 버티고 새로운 인생을 연 자신의 경험을 자산삼아 힘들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것이 최영환 목사의 새로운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망가진 그를 폐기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고 새로운 봄을 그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겨울 날씨가 추웠습니다. 우리 교회 본당 2층에 제가 애지중지하게 물을 주고 있는 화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처음에 앙상했지만 새순이 돋아서 물을 주니까 잘 자라서 물 주는 것이 저에게 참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오후에 물을 주려고 하다 보니 나무 잎이 색깔이 변색되었습니다. 보니 나무가 죽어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추웠으면 그 무성했던 나무가 죽어 있는 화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무를 잘 아시는 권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얼어 죽은 나무의 잎을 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봄이 되면 앙상한 가지에서 새로운 순이 돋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무가 추위에 얼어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따뜻한 봄이 되면 다시 새순이 돋는 것입니다. 죽음의 계절 겨울은 지나가고 부활의 계절, 생명의 계절 봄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겨울을 보내면서 경제적으로 또 심적으로 건강적으로 힘든 그런 시간을 아마 보내었을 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2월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에도 부활과 생명의 봄 기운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과 봄의 계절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따스한 봄의 기운이 가득한 주닮교회 되기를 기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기뻐한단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주의 음성을 듣고 새롭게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주님께서 약속하신 저 산지를 향하여 힘차게 걸어가며 외로운 세상에 세상의 희망이 되는 그리스도의 몸된 주닮교회가 될 수 있기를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